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임하람 친구 만나봅니다. 반갑습니다. 어, 하람 친구는 동요 사랑이 아주 대단하다면서요.
눈 뜰 때도 노래로, 잠이 들 때도 노래와 함께해요. 그래서 저는 나중에 가수가 되고 싶어요.
어, 가수가 되고 싶어요? 그러면 무대에 서는 게 좀 떨리거나 불편하진 않아요?
평소에는 제가 조용한 편인데요. 무대에 서면 침대에 누워있는 것처럼 편안해요.
침대에 <laughs> 누워있는 것처럼 편하네요? 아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 정말 가수가 천직인가 봐요. 그럼 하람 친구는 어떤 가수가 되고 싶어요?
댄스 가수보다는 다비치의 이혜리 언니처럼 실력 있는 가수가 되고 싶어요.
아, 다비치의 이혜리 씨, 어, 정말 실력 있는 실력파 가수잖아요. 그런 가수가 되고 싶군요. 근데 하람이는 노래를 직접 배운 적은 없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평소에는 동요 음반을 듣고 따라 부르면서 노래를 배워요. 그리고 특별한 대회에 나갈 때는 할머니께서 피아노 반주를 해주세요.
어, 그러니까 음반만 듣고 노래를 따라 부르는 거예요? 와, 정말 대단합니다. 네, 오늘 이 무대는 특별한 분을 위한 무대라고 들었어요.
저희 외할아버지께서 병원에 계신데 점점 기억을 잃어가는 병에 걸리셨어요. 아프시기 전에도 제가 노래하는 모습을 참 좋아하셨거든요. 그래서 병원에 계실 때도 어, 기운 내시라고 티비로 어, 노래 부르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요.
와, 외할아버지께서 티비로 하람이가 노래 부르는 거 보면 정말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러면 큰 박수로 하람 친구의 노래 청해 듣겠습니다. 노래할 때가 제일 행복한 임하람 친구가 부릅니다. 노을이 잠드는 곳에.
노을이 잠드는 곳 그곳에 푸른 꿈이 있어 살랑살랑 다가와 내 꿈을 펼쳐주네. 솔바람 부는 곳 하늘엔 빨간 노래 고향 언제나 웃으며 나를 반기지 다정하신 엄마 품처럼. 친구야 친구야 우리 함께 그곳에 가자. 고운 하늘과 푸른 꿈 있는 노을이 잠드는 곳에.
네, 아우 정말 노래하는 모습이 작은 꾀꼬리 같았어요. 자, 심사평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조현희 단장님 어떻게 들으셨나요?
네, 소리가 아주 예쁜 소리를 가진 친구고요. 그리고 노래할 때 입을 정말 참 예쁘게 시원스럽게 잘 열었어요. 그래서 그런지 낮은 소리를 굉장히 신중하게 냈는데 아주 잘했어요. 그리고 고음도 인터뷰 때처럼 무대에서 편하다고 했죠. 고음을 아주 편하게 잘 올렸어요. 다만 이 노래 부를 때 중간에 좀 더 강약을 강조할 수 있다면 노래의 표현을 좀 더 예쁘게 할 수 있을 거예요. 잘 들었습니다.
네, 멋진 노래를 들려준 임하람 친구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